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여러분께서 보내주신 자료들, 이걸 가지고 그리스 신화의 아주 중요한 축이죠. 네, 데메테르 여신에 대해서 좀 깊이 들어가 볼까 합니다.
네, 데메테르.
흔히 이제 곡식과 농업의 화신, 뭐랄까 자애로운 대지의 어머니, 이런 이미지로 많이들 알고 계실 텐데요.
그렇죠. 가장 대표적인 이미지죠.
근데 이 자료들을 쭉 보니까 아, 데메테르가 그보다 훨씬 더 복잡하고 어, 강력한 존재더라고요.
네, 맞습니다. 단순히 그냥 풍요롭다. 이걸로는 설명이 부족하죠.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요, 그냥 풍요의 상징 이걸 넘어서서 그녀의 아주 극적인 신화, 또 그 비밀스러운 엘레우시스 밀교 이야기, 그리고 심지어 현대 심리학적인 해석까지 데메테르의 여러 얼굴을 좀 입체적으로 파헤쳐 보려고 해요.
네, 아주 흥미로운 주제가 될 것 같습니다.
결국 핵심 질문이 이거 아닐까요? 수천 년 전 이 여신의 이야기가 오늘날 우리에게 또 당신에게 어떤 울림을 줄 수 있을까 하는 거예요.
음, 그렇죠. 현재적인 의미를 찾아보는 것 중요하죠.
자, 그럼 바로 그 핵심으로 들어가 보죠. 데메테르 신화의 정말 심장부라고 할 수 있는 딸 페르세포네 이야기부터 시작해야 할 것 같아요.
네, 빼놓을 수 없죠.
아름다운 초원에서 막 꽃을 꺾고 있던 페르세포네가 어, 갑자기 땅이 갈라지면서 그 속으로 그냥 사라져버려요.
네, 지하세계의 왕 하데스에게 납치당한 거죠.
네, 순식간에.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게 딸을 잃은 데메테르의 슬픔이 그냥 한 개인의 비극, 이걸 넘어서 온 세상을 뒤흔들었다는 점이에요.
아, 그렇죠.
자료를 보면 여신이 슬픔에 잠겨서 땅을 돌보는 일을 그냥 완전히 멈춰버렸다고 나오거든요.
네, 손을 놓아버린 거죠.
뭐랄까 그녀의 감정이 곧 세계의 상태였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예요.
와, 한 존재의 슬픔이 세상을 마비시킬 정도라니 정말 그 힘이 엄청나네요.
네, 상상을 초월하죠.
이게 그냥 신화 속 상징이다 이렇게만 볼 게 아니라 어쩌면 우리 개인의 감정 상태가 주변 세계와 얼마나 깊이 연결될 수 있는지 이런 걸 생각하게 만드는 것 같아요.
음, 좋은 지적이십니다. 충분히 그렇게 해석할 여지가 있죠.
결국 보다 못한 최고신 제우스가 중재에 나서긴 하는데 근데 페르세포네가 완전히 지상으로 돌아올 수는 없었다면서요.
네, 그게 또 이 이야기의 중요한 반전이죠. 지하세계의 법칙 때문이었어요.
아, 법칙이 있었군요.
페르세포네가 지상을 떠나기 직전에 하데스가 준 석류 씨앗 일곱 개, 이걸 받아먹었기 때문이에요.
석류 씨앗?
네, 지하세계 음식을 한 번이라도 맛본 사람은 그곳에 속하게 된다, 뭐 이런 규칙이 있었다고 해요. 하데스의 영리한 계략이었던 거죠.
아, 꼼짝없이 걸렸네요.
그래서 결국 페르세포네는 일 년의 일부는 지하세계의 여왕으로 하데스와 함께 지내고 나머지 기간에는 이제 지상으로 돌아와서 어머니 데메테르와 지내게 되는 거죠. 운명이 그렇게 정해진 거예요.
아, 바로 이 지점에서 우리가 잘 아는 그 계절의 순환 이야기가 나오는 거군요.
맞습니다. 네.
페르세포네가 지하에 있는 동안은 어머니 데메테르가 슬퍼하니까 땅이 황량한 겨울이 되고 또 딸이 돌아오면 그 기쁨의 생명이 막 약동하는 봄, 여름이 찾아온다. 이런 거잖아요.
정확합니다.
참 아름다우면서도 그 배경에는 이런 슬픔이 있었네요.
네. 근데 이게 단순히 그냥 계절 변화에 대한 고대인들의 설명, 이걸 넘어서 훨씬 좀 심오한 의미를 담고 있어요.
어떤 의미일까요?
그러니까 겨울 동안 생명이 잠드는 것, 이걸 상징적인 죽음으로 본다면 봄의 부활이라는 자연의 근본적인 리듬 있잖아요.
네네. 죽음과 부활.
네. 그리고 더 나아가서 우리 삶 속에서도 계속 반복되는 상실과 회복, 또 어둠과 빛의 순환 같은 거, 이런 보편적인 주제를 아주 극적으로 보여주는 신화라고 할 수 있죠.
그렇군요. 단순한 자연현상 설명이 아니라 삶의 순환 그 자체를 이야기하는 거네요.
그렇죠. 훨씬 깊은 차원의 이야기죠.
그리고 이 강렬한 모녀의 드라마가 고대 그리스에서 가장 중요하고 또 가장 비밀스러웠던 종교의식이죠. 엘레우시스 밀교의 탄생 배경이 되었다는 점, 이게 또 정말 흥미로워요.
네, 엘레우시스 밀교. 정말 중요하죠.
데메테르가 인간에게 직접 그 비밀을 전수했다고요?
네, 맞습니다. 딸을 찾아 온 세상을 헤매던 데메테르가 이제 지쳐서 엘레우시스라는 마을에 잠시 머물렀어요.
네.
근데 그곳 사람들이 여신인 줄은 모르고 아주 극진히 대접하고 위로를 해줬다고 해요.
아, 인간들이 여신을 도왔군요.
그렇죠. 중간에 뭐 왕비 아들을 불사의 존재로 만들려다가 오해를 사기도 하고 뭐 그런 에피소드도 있지만 결국 데메테르는 자신에게 친절을 베푼 그 엘레우시스 사람들에게 감사의 표시로 이 비밀의식을 가르쳐 준 거죠.
와.
이게 수세기 동안 그리스 전역에서 가장 신성하게 여겨졌던 종교 체험이었습니다.
근데 밀교라고 하니까 뭔가 베일에 쌓인 느낌이 더 강하게 드는데요. 대체 어떤 경험을 하는 의식이었을까요? 자료에 어둠 속으로의 강하, 뭐 이런 표현들이 있더라고요.
네, 말씀하신 대로 밀교 내용 자체가 극비에 붙여졌어요. 이걸 발설하면 사형에 처해질 성다였다고 하니까요.
헉, 사형까지요?
네, 그래서 정확한 기록은 거의 남아있지 않습니다. 하지만 이제 여러 전승이나 유물들 이런 걸 통해서 추정을 해보면 핵심은 참가자들이 페르세포네의 여정, 즉 지하세계로의 하강과 귀환을 상징적으로 체험하는 데 있었던 것 같아요.
아, 페르세포네의 경험을 따라하는군요.
네, 말씀하신 어둠 속으로의 강하는 말 그대로 지하세계의 비밀스러운 장소 아낙토론이라는 곳에서 거행됐을 것으로 추정되는 히에로스 가모스, 즉 신성한 결혼, 의식이 아주 중요하게 여겨집니다.
신성한 결혼이요?
네, 여기서 데메테르를 모시는 최고 여사제는 땅, 그 자체, 혹은 뭐 생명을 잉태할 준비가 된 경작된 밭고랑 이런 걸 상징하고요. 최고 사제와의 어떤 상징적인 결합을 통해서 우주적인 생명의 탄생, 풍요의 신비 이런 걸 재현했을 것으로 보는 거죠.
와, 굉장히 상징적이네요.
그렇죠. 참가자들은 이런 의식을 통해 죽음에 대한 어떤 공포를 극복하고 영원한 생명의 순환에 대한 깨달음 이런 걸 얻고자 했을 겁니다. 단순히 뭐 교리를 배우는 게 아니라 아주 강렬한 체험적 깨달음이었던 거죠.
죽음을 간접적으로 체험하고 부활의 희망을 얻는다. 야, 정말 강렬했을 것 같습니다.
네, 참여했던 사람들에게는 인생을 바꾸는 경험이었을 수도 있죠.
이런 심오한 상징성은 신화를 넘어서 데메테르라는 존재를 심리적으로 분석하는 데도 중요한 열쇠가 되는 것 같아요.
맞습니다.
자료에서는 데메테르를 양육하는 어머니의 원형으로 설명하던데 이건 우리가 보통 생각하는 그런 이상적인 어머니상 그런 걸까요?
네. 데메테르는 분명히 양육하는 어머니, nourishing mother의 원형적인 특성을 아주 강력하게 보여주죠. 자식을 낳고 젖을 먹여 기르고 또 풍요로운 음식을 제공하고 따뜻하게 보살피고 생명을 키워내는 긍정적인 모성의 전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마치 대지가 모든 생명을 길러내듯이요.
네, 딱 그런 이미지죠.
그렇죠. 여기까지는 아주 이상적인 모습이에요. 근데 여러분께서 보내주신 자료는 여기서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아주 흥미로운 지점을 짚어내요. 이 강력한 양육성이 균형을 잃었을 때, 그때 나타나는 그림자 측면이죠.
아, 그림자 측면이요. 그건 어떤 의미인가요?
그러니까 어머니의 사랑과 보살핌이 자녀의 어떤 독립이나 성장을 위한 건강한 지지 이걸 넘어서서 자녀를 그냥 자기 일부처럼 여기고 분리시키려 하지 않을 때, 혹은 자신의 어떤 정서적 공허함을 채우려고 자녀의 의존성을 부추긴다거나 통제하려고 할 때, 이럴 때 이제 집어삼키는 어머니, devouring mother로 변질될 수 있다는 경고 같은 거예요.
아, 네. 집어삼키는 어머니 좀 무서운데요.
네, 그렇죠. 이게 자녀가 심리적으로 건강하게 성장해서 독립된 개인이 되는 걸 가로막고 영원히 좀 유아적인 상태에 머물게 할 수도 있다는 그런 심리학적인 통찰입니다.
데메테르가 딸을 잃은 슬픔으로 온 세상을 황폐화시킨 그 모습도 물론 그 동기는 모성애였겠지만 어떻게 보면 그 엄청난 힘이 가진 파괴적인 잠재력을 보여주는 예시로도 볼 수 있겠네요.
네, 충분히 그렇게 해석될 여지가 있습니다. 그만큼 강력한 힘에는 양면성이 있다는 거죠.
그렇군요. 빛이 강하면 그림자도 짙다, 뭐 이런 말처럼 생명을 주는 힘이 동시에 숨막히게 사는 힘이 될 수도 있다는 거네요.
아, 정말 중요한 지적입니다.
네.
그리고 데메테르와 딸 페르세포네, 즉 코레라고도 불리는 이 모녀 관계 자체가 여성의 성장 과정을 상징적으로 보여준다. 이 해석도 굉장히 인상 깊었어요.
네, 이것도 아주 중요한 해석 중 하나입니다. 이 데메테르 코레 신화는 단순히 모녀 관계를 넘어서서 한 여성이 겪게 되는 심리적인 발달 단계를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것으로 널리 해석돼요.
코레가 소녀라는 뜻이죠.
네, 맞아요. 고대 그리스어로 소녀 또는 처녀를 의미하는데요. 그러니까 어머니의 세계 안에서 순수하게 보호받던 소녀, 즉 코레로서의 페르세포네가 외부 세계의 강력한 힘, 그러니까 남성적인 원리라고 할 수 있는 하데스의 납치와의 충격적인 만남.
네, 그 만남.
네, 이걸 통해서 기존의 세계를 깨고 나와서 변화하고 성장하는 과정, 이걸 상징한다고 볼 수 있는 거죠.
아, 그러니까 하데스와의 만남이 일종의 통과의례, 성인식 같은 역할을 하는 거군요.
그렇습니다. 약간 그런 셈이죠.
고통스럽지만 성장을 위해서는 필요한 과정이다. 뭐 이런 의미일까요?
네, 이 만남이 어떻게 보면 달콤했던 모녀 관계의 공생 상태를 깨뜨리는 거예요. 그러면서 소녀가 삶의 어두운 측면들, 예를 들면 죽음, 성, 권력 같은 복잡한 현실과 마주하고 또 자기 내면에 잠재된 힘을 인식하게 되는 결정적인 계기가 되는 거죠.
내면의 힘이요?
네. 그래서 칼 융 같은 심층 심리학자들은 코레가 단순히 소녀 단계에만 머무는 게 아니라 본질적으로는 처녀, 마더, 그리고 지혜로운 노파. 이 노파는 헤카테 여신으로 상징되기도 하는데요. 이 여성성의 세 가지 측면을 모두 내포하는 원형이라고 봤어요.
아, 한 존재 안에 세 가지 모습이 다 있다고요?
그렇죠. 여성 안에 존재하는 어떤 다층적인 정체성을 드러내는 거라고 본 거죠.
와, 흥미롭네요. 그럼 남성에게도 이런 원형이 관련이 있나요?
융 심리학에 따르면 남성에게는 이런 코레 원형이 내면의 여성성, 즉 아니마를 이해하고 통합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다고 봐요.
음.
아니마의 여러 발달 단계 중 하나로 나타날 수 있다는 거죠.
아, 남성의 아니마와 연결되는군요.
네. 반면에 여성에게는 이 데메테르 코레 드라마가 자기 안의 소녀, 어머니, 또 노파의 지혜까지 모두 통합해서 더 온전하고 확장된 자기 자신, 이걸 이제 상위 인격, supraordinate personality라고 표현하는데요. 이런 상위 인격으로 나아가는 길을 상징할 수 있다고 해석합니다. 단순히 개인적인 성장을 넘어서는 뭔가 더 큰 전체성과 연결되는 느낌인 거죠.
상위 인격.
더 나아가서 보면 데메테르와 코레는 여성의식을 위아래로 확장시키는 역할을 해요. 그러니까 지상의 현실 세계, 데메테르의 세계와 지하의 무의식 세계, 페르세포네나 헤카테의 세계, 이 둘을 연결하는 거죠.
의식과 무의식을 잇는 다리 같은 거네요.
맞습니다.
과거와 미래, 강인함과 연약함, 삶과 죽음처럼 서로 상반되어 보이는 차원들을 통합함으로써 시간과 공간이라는 현실적인 제약에 묶인 우리의 유한한 의식을 넘어서게 한다는 거예요.
네.
이걸 통해서 개인은 마치 자신의 삶이 조상으로부터 후손으로 쭉 이어지는 영원한 생명의 흐름 속에 참여하고 있다는 느낌? 일종의 불멸감 같은 걸 경험할 수도 있다고 합니다.
와, 정말 깊이가 다르네요. 그냥 모녀 갈등 이야기가 아니라 개인의 의식 확장, 영적인 성장, 세대를 잇는 생명력, 이런 거대한 서사시처럼 느껴집니다.
네, 그렇죠. 신화가 가진 힘이죠.
그리고 또 이 신화가 고대 모계 사회의 흔적을 보여준다? 이런 해석도 있었는데 이것도 흥미로웠어요. 제우스조차 데메테르의 그 분노 앞에서는 좀 쩔쩔매는 듯한 모습이 그려지잖아요.
네, 충분히 가능한 해석입니다. 신화 속에서 데메테르가 보여주는 그 압도적인 힘이나 영향력, 그리고 제우스나 하데스 같은 남성신들과의 관계 설정 같은 걸 보면 역사적으로 여신 숭배가 강했거나 여성 중심적인 가치관이 좀 더 중요했던 고대 문화의 특징을 반영하는 것일 수 있다. 이런 분석도 상당히 설득력이 있죠.
그렇군요. 자, 데메테르가 다른 여신들과 맺는 관계도 좀 살펴볼 필요가 있을 것 같은데요. 특히 헤카테와의 연결고리가 중요하다고 자료에 나와 있더라고요. 헤카테는 어떤 여신인가요?
아, 헤카테. 정말 매력적이고 다면적인 여신입니다. 주로 이제 세 갈래 길의 교차로 밤, 마법, 달, 그리고 지하 세계와 관련된 여신으로 알려져 있어요.
세 갈래 길, 밤, 마법, 뭔가 신비로운데요.
그렇죠. 죽음이나 파괴적인 힘을 지녔지만 동시에 또 새로운 생명의 탄생을 돕는 조산의 여신이기도 한 아주 이중적인 면모를 가진 여신입니다.
파괴와 탄생을 동시에?
네. 그런데 여기서 아주 흥미로운 점은 딸을 잃고 절망에 빠진 데메테르에게 페르세포네의 행방에 대한 첫 번째 실마리를 준 존재, 그게 바로 이 헤카테였다는 사실이에요.
아, 정말요? 헤카테가요.
네, 헤카테가 태양신 헬리오스는 모든 것을 보니 그에게 물어보라고 조언을 해줬다고 전해지죠.
와, 어둠 속에서 길을 밝혀주는 등불 같은 역할이었네요.
그렇죠. 딱 그런 이미지죠.
대지의 여신 데메테르와 지하밤의 여신 헤카테의 만남이라 뭔가 의미심장한데요.
네, 이건 데메테르가 관장하는 밝은 지상의 세계, 즉 의식과 생명의 영역과 헤카테가 연결된 어둡고 보이지 않는 지하 세계, 밤의 세계, 그러니까 무의식과 죽음, 숨겨진 지혜의 영역 사이에 중요한 다리가 놓였다는 걸 보여줘요. 헤카테는 어둠 속에서 진실을 볼 수 있는 어떤 직관이나 지혜 이런 걸 상징한다고 해석할 수 있죠.
직관과 지혜.
그리고 데메테르는 아나톨리아의 큐벨레, 또 달과 야생의 여신인 아르테미스, 신들의 어머니 레아 같은 다른 위대한 어머니, 그레이트 마더 여신들과도 그 원형적인 특성을 공유합니다.
아, 다른 어머니 여신들과도 연결되는군요.
네, 모두 생명력, 풍요, 자연의 강력한 힘, 때로는 뭐 파괴적인 측면까지 아우르는 대모신의 속성을 가지고 있죠.
그리고 로마 신화로 넘어가면 케레스, 세레스라는 이름으로 데메테르와 거의 동일시 되는데요.
케레스. 어디서 들어본 것 같은데.
네, 아마 들어보셨을 거예요. 우리가 아침 식사로 먹는 시리얼이라는 단어 있잖아요.
네, 시리얼.
그게 바로 이 케레스 여신의 이름에서 유래했습니다.
아하, 진짜요? 와, 시리얼이 데메테르 케레스 여신이랑 연결된다니 이거 정말 놀라운데요? 매일 먹는 음식에 그런 신화적 배경이 숨어 있었다니.
네, 그렇죠. 이런 연결고리를 발견하는 게 또 이런 탐구의 묘미 아니겠습니까?
맞아요. 정말 재밌네요. 데메테르를 묘사한 예술 작품들도 좀 인상적이더라고요. 도시를 지키는 수호자의 모습으로 그려지기도 하고요.
네, 맞습니다. 종종 데메테르나 뭐 퀴벨레 같은 위대한 어머니 여신들은 도시의 성벽 문양을 본뜬 벽면 왕관, mural crown을 쓰고 있는 모습으로 표현돼요.
벽면 왕관?
네, 이게 마치 어머니가 자식을 품듯이 도시 전체를 안전하게 보호하고 풍요를 가져다주는 강력한 수호자로서의 역할을 상징하는 거죠.
아하. 그리고 또 농업 기술을 전파하는 모습도 아주 유명하다고 들었어요.
네, 데메테르가 한 손에는 어둠을 밝히는 횃불을 들고 다른 손에는 풍요를 상징하는 곡물 이삭을 들고 있는 모습. 이게 아주 전형적인 이미지 중 하나죠.
네, 횃불과 곡식.
그리고 또 다른 유명한 장면이 있는데요. 데메테르가 트립톨레모스라는 젊은 영웅을 날개 달린 뱀들이 끄는 전차에 태워서 온 세상에 보내는 거예요.
전차예요. 뱀이 끄는.
네, 인류에게 농업 기술을 가르치도록 파견하는 모습이죠. 이게 중요한 게 데메테르가 단순히 자연의 생산력만 상징하는 게 아니라 인류 문명의 기초가 되는 농업 지식을 전파하고 문명을 발전시킨 문화 영웅으로서의 역할도 했다는 걸 보여주는 거예요.
와, 그러니까 생존을 넘어서 문화를 가능하게 한 여신이다? 이런 거네요.
그렇죠. 아주 중요한 역할이죠. 자, 마지막으로 이런 고대의 강력한 상징들이 현대인의 무의식 속에도 여전히 살아 숨쉬고 있다는 증거로 꿈 분석에서의 의미도 좀 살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꿈 이야기 흥미롭죠?
자료에 따르면 만약 꿈에서 당신 자신이 데메테르처럼 무언가를 수확한다거나 아니면 풍요로운 밭, 곡식 관련된 상징이 나타난다면요.
네, 그럴 때 이제 실제 삶에서의 수확 시기, 그러니까 노력의 결실을 맺거나 어떤 단계의 완성과 성숙에 이르렀음을 의미할 수 있다고 해석합니다.
아, 노력의 결실. 네. 여기서 정말 흥미로운 점은 수천 년 전의 신화적인 인물이나 상징들이 어떻게 시간을 초월해서 오늘날 우리 개인의 내면적인 경험과 여전히 이렇게 공명하고 있는가. 바로 이 점인 것 같아요.
정말 신기하네요. 자, 오늘 저희는 데메테르라는 여신을 통해서 정말 깊고 풍요로운 세계를 탐험해봤습니다.
네, 시간 가는 줄 몰랐네요.
들어보니 그녀는 단순히 그냥 밭에 씨 뿌리고 곡식 거두는 농사의 신, 이게 아니었어요.
생명과 죽음, 빛과 어둠이 끊임없이 순환하는 우주의 리듬 그 자체였고, 또 자식을 향한 무한한 사랑과 때로는 그 사랑이 가진 위험한 그림자까지 보여주는 복합적인 어머니의 원형이었고요.
그렇죠. 양면성을 다 가지고 있죠.
그리고 세대를 넘어서 이어지는 강인한 여성적 지혜와 생명력의 강력한 상징이었습니다. 그렇다면 이 모든 이야기가 지금 당신에게는 어떤 의미로 다가오시나요?
음, 데메테르와 페르세포네의 이야기는 결국 우리 모두가 삶에서 겪게 되는 어떤 보편적인 드라마의 축소판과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네, 보편적인 드라마.
소중한 것을 잃어버리는 상실의 고통, 그리고 그걸 되찾는 회복의 기쁨, 또 어둠 속에서 길을 잃고 헤매는 시련과 마침내 다시 빛을 발견하는 과정, 그리고 성장을 위해 필연적으로 겪어야 하는 분리와 그 끝에 찾아오는 어떤 감격적인 재결합, 이런 영원한 순환을 담고 있는 거죠.
상실과 회복, 분리와 재결합.
네. 혹시 지금 당신의 삶 속에서 혹은 당신이 살고 있는 이 세상 속에서 이러한 데메테르 페르세포네의 주기가 반복되고 있지는 않으신가요? 하고 질문을 던져볼 수 있겠죠.
음.
또 따뜻하게 품어주고 양육하려는 힘과 동시에 상대방의 건강한 성장과 독립을 위해서 과감히 놓아주어야 하는 힘, 이 둘 사이의 미묘하고도 때로는 좀 고통스러운 긴장감을 어떻게 경험하고 계신가요?
아, 그 긴장감.
네. 이 고대의 신화는 오늘날에도 여전히 우리 각자에게 중요한 질문들을 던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질문에 스스로 답을 찾아가는 과정 자체가 또 다른 의미 있는 탐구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정말 생각해 볼 거리를 많이 던져주는 이야기였습니다. 오늘 저희와 함께 데메테르의 깊은 세계를 탐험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네, 저도 즐거웠습니다.
다음에 또 다른 흥미로운 지식의 조각들을 들고 찾아뵙겠습니다.